유남생.
응?
좀 이상한 말이긴 한데 유남생이 나를 남자로 보는 게 티가 너무 나니까 그걸 내가 잘 보는 인간이기도 하고 내가 먼저 번호 물어봐서 우리 알게 된 거잖아. 충분히 유리해도 되는 걸 그걸 못 챙겨먹고 가지고 있는 패를 다 까니 네가 점점 불리해져가는 게 보여. 지금 이런 말 한 거 자체도 봐. 내가 얼마나 벌써 기고만장해져 있나.
그냥 나 나오는 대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나도 다 깠다. 그러니까 너도 좀 불리하게 살지 마. 오, 좋은데? 아, 배부르니까 나른하네. 졸립다. 언제 가냐?
자고 갈래요?
그래? 여기 전에 MT라 왔던 민박집 있으니까 거기서 자고 가면 되겠다.
그래요. 그럼 일회용품 사야겠네.
뭐야?
왜요?
아니, 네가 잠깐 자고 가자고 한 거를 가지고 내가 계속 그거 가지고 장난친 거 아니야. 근데 자꾸 그러면 진짜 자고 간다.
자고 가요. 괜찮아. 근데 이런 상황에서 내가 먼저 이런 말 먼저 해보고 싶기는 했어요. 좀 멋있지 않아요?
야, 진짜 특이한 캐릭터다.
미련 남길 바엔 그리워 아픈 게 나 서둘러 안겨본 그 품은 따스할 테니. 그러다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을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꽂고서 난 몰래 펼쳐보아요.
언젠가 또 그날이 온대도 우린 서둘러 뒤돌지 말아요. 마주보던 그대로 뒷걸음치면서 서로의 안녕을 보아요.
어.
찍는 거야.
무슨 사람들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려. 아니 몰라,
제육 하나랑요.
제육은 2인 이상부터 드세요.
<laughs> 알죠. 융통성이 좀 아쉬우신데. <laughs> 된장 하나랑 김치 하나랑 순두부 하나랑 이렇게 주시고요. 괜찮아, 남겨.
아야, 18번 두 명 아니야? 이거 메뉴 왜 이래 이거?
아, 몰라요.
아, 네가 유도리 있게 잘 정리했어야지. 바빠 죽겠는데 지금 한 번에 다 못 나가니까 네가 말씀드려.
저기요.
네.
저희 지금 밥 다 먹었는데.
어떻게 해드릴까요?
예? 사장님.
아니 사장님 그렇게 가만히 혼나고만 있으면 우리 같은 알바생 찌끄레기들은 그냥 같이 가만히 있어야지 뭐.
내가 불쌍한 척 해가지고 음식값 다 받아냈잖아. 마지막 음식 그거 늦게 나가지고 충분히 화낼만 했어. 너 늦게 나간다고 전달 안 했지?
네? 네.
너 참 피곤하게 살아 보면. 야, 치맥하고.
나는 짠. 치킨 짠. 나는 치킨 짠.
과자 좋다. 제가 할게요.
고마워. 야, 다시 하자. 난 괜찮아.
이거 다 먹은 거지?
어우, 고맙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릇도 다 정해져 있나? 거지들도 재물운이 있는 거지가 있대요.
근데 왜 거지야?
그러면 남들보다 동량이 더 잘 되는 거지가 된다 이거지.
그건 그릇된 생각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마.
그릇. 아, 일어나요 그냥.
빨리 내려.
저거 옆에 껌통 다 먹은 거죠? 줘요, 버리게.
아, 괜찮아, 이거 엄마 차야.
아, 그럼 더 치워야죠. 빨리 줘요.
뭐해?
차 어디다 댔는지. 어디 까먹을 거잖아.
나 백화점 주차 기본 위아래층 왕복 한돈.
괜찮아요. 나랑 있으면 그럴 일 없어.
좋네, 유남 버프. 신발끈 풀렸다. 아, 됐네, 내가.
응? 괜찮은데? 괜찮아요. 아이,
전형적으로 요리 안 해먹는 집.
티나?
아니, 간장은 진간장만 있고 소금은 맛소금밖에 없고.
맞아. 우리 집에 요리할 사람이 없어. 그리고 엄마도 원래 못했고.
새끼 발톱 두 개로 자라네. 나도 새끼 발톱 두 개로 자라네.
엄마 어릴 때 돌아가신 거 말할까?
아, 뭐 요즘 요리 안 해먹는 집 많으니까.
나 엄마 없는 거 알았지?
티나?
아프셨어?
응, 혈액암. 나 초등학교 때부터 아프셨어. 아, 티나? 아니, 빨리 왜 대답을 안 해? 나 엄마 없는 거 티나?
아까 안 거야. 아까 부엌에서. 너가 다 알아듣게 얘기하더만. 그래서 안 거야. 하나도 티 안 나.
그래. 요리 안 하는 게 엄마가 없어서 아니라고. 우리 엄마도 요리 못했어. <laughs> 노래도 못하고. <laughs> 아, 우리 엄마 노래 진짜 못했는데. <laughs>
유남, 자.
더워.
어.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유남 잘 자. 고생했다.
엄만?
엄마 다시 입원했거든. 전화 좀 자주 드리고.
집에 어른이 없는 날엔 약속이나 한 듯이 동생과 나는 거실에서 함께 잤다. 나중에 내 17은 너무 무섭고 외롭고 힘들었다고 엄마한테 징징거려야지. 그럼 엄마가 덕분에 행복이 뭔지 아는 어른으로 큰 거라고 핀잔 주겠지.
그럼에도 꾸던 꿈을 난 더 미루진 않을 거야.